자, 천군이냐 경주냐 휘슬 올렸습니다. 으야차 치고 들어갑니다. 천군. 자, 고개를 45도로 지금 경주가 돌려서 불끈치기를 하고 있죠. 주둥이를 쑥 늡니다. 자, 불거리 왼쪽 되치기. 자, 강하게 밀고 들어오는 천군. 밀어봐라, 밀어봐라, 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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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되치기 가자. 이럴 때 박수 한번 가볍게 주시죠. 자, 강력한 불치기 들어가는 경주. 자, 다시 밀고 들어오는 천군. 자, 몸을 내주면서 자신 있다는 의미입니다. 나는 절대 뛰지 않는다. 뛰어도 바로 활처럼 이어서 되치기 할 수 있다. 밀고 들어가는 천군. 불거리. 자, 노고지리 불과 경주 잘 걸리지 않죠. 정방향 옥구령이 천군. 자, 계속해서 지금 천군이 불거리를 시도하는데 저거 보세요. 자, 노고지리 불, 자, 강력하게 불거리 들어가죠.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시고 찍어 누르는 천군. 이번엔 왼쪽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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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디로? 울장으로 가자. 밀어봐라, 밀어봐라. 그런데 또 붙었다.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시고. 자, 볼까요? 될까요? 밀을까요? 다시 올까요? 일단은 돌아섰습니다. 자, 김영우 심판위원 살포를 끼고, 자, 일단 두 번 뛰어서 자, 자세를 잡았는데 보겠습니다. 강하게 천군이 지금 딱 불각이 아주 좋죠. 저 큰 불각으로 상대방의 목을 받쳐서 떠내는 기술을 계속해서 천군이 시도하는데요. 보겠습니다. 이게 안 되겠다. 오늘은 2분 18초.